各位弟兄姐妹们，大家好， 안녕하세요. 해석이 있는 중국어 성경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잠언 8장 17절 말씀입니다. 箴言8章17节，箴言8章17节 보겠습니다. 爱我的，我也爱他。 자, 爱 사랑하다. 我 여기서 我는 나를 사랑하는 하니까 여기서 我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나를 사랑하는 的는 사람을 뜻합니다. 그래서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여기서 的는 사람을 뜻하기도 하고 여기 的 뒤에 人 사람 인자가 생략되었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我也爱他 나도 여기서 나는 하나님입니다. 나도 爱他 그를 사랑할 것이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나도 그를 사랑할 것이다. 恳切寻求我的 나를 恳切 하면은 간절히 寻求 찾고 구하는 사람은 여기서도 的는 사람을 가리키기도 하고 的 뒤에 人 사람 인자가 생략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를 간절히 찾고 구하는 사람은 必 반드시 寻 찾을 것이다. 여기서 得는 가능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찾아서 得 찾는 것이 가능하다. 찾아서 보는 것이 가능하다. 그래서 찾아서 만날 것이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을 나도 그를 사랑할 것이고 나를 간절히 찾고 구하는 사람에게 반드시 寻得见 여기 寻得见 같이 따라다닙니다. 寻得见 하면은 찾아서 볼 것이다. 만약에 여기 부정을 나타내면 寻不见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 아닐 부자 쓰시면 됩니다. 寻得见 하면은 찾아서 만나는 것이 가능하다 이러니까 찾아서 만날 것이다. 찾아도 못 만날 것이다 하면은 寻不见 여기 아닐 불자 쓰시면 됩니다. 寻不见 이렇게. 자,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箴言8장 17제 爱我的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我也爱他 나도 그를 사랑할 것이다. 恳切寻求我的 간절히 나를 찾고 구하는 사람은 必寻得见 반드시 찾아서 만날 것이다. 반드시 찾아서 만나는 것이 가능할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자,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箴言8장 17제 爱我的，我也爱他。恳切寻求我的，必寻得见。箴言8章17节爱我的，我也爱他。恳切寻求我的，必寻得见。箴言8章17节爱我的，我也爱他。恳切寻求我的，必寻得见。大家辛苦了，下次再见。